배달 어플을 켜면 리뷰가 많은 집, 없는 집이 있죠. 둘 다 음식 사진은 비슷해. 가격도 비슷하지만 손은 어디로 가죠? 리뷰가 많은 집으로 갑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미 검증된 집이니까. 연애도 딱 이 구조입니다. 좋다고 잘해주고, 설레서 연락하고 싶고, 불안해서 매달리고, 아직도 연애를 이렇게 하려고 하면 2026년 올해도 솔로로 끝납니다. 외롭남. 배달 앱 리뷰 한 줄 한 줄은 사실 음식 얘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응대가 좋다, 친절하다, 재구매 의사가 있다, 이렇게 신뢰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 연애에서의 리뷰가 뭘까? 자기의 삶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지, 혼자 있는 시간을 잘 쓰는지, 이런 게 전부 리뷰인데요. 여자가 보는 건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가 아닌 배울 게 있는, 믿고 나를 의지할 수 있는지를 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은 리뷰의 중요성은 모르고 나를 남에게 광고부터 하려고 하죠. 이건 마치 배달앱에 사진도 별로고 리뷰도 없어, 심지어 맛까지 애매해. 근데 저 열심히 합니다. 정성 가득 한 번만 믿고 시켜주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사줄 것 같나요? 연애도 똑같죠. 저 연락 잘합니다. 제 마음은 진심. 잘해줄 수 있습니다. 언제든 기다릴게요. 사람은 광고를 믿지 않습니다. 후기를 믿지. 나는 외모가 부족해서, 말주변이 없어서, 끼가 없어서. 하지만 현실은 다르죠. 외모가 뛰어나지 않는데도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 연예인, 인플루언서 진짜 엄청 많죠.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이미 검증이 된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미 증명이 됐다. 검증이 된 사람들은 처음 만났을 때 경계가 낮고 말 한마디가 가볍게 안 들리고 사람들 사이에 끼어드는 속도가 빠릅니다. 왜냐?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괜찮다라는 리뷰가 깔려 있어서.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굳이 남에게 잘 보이려 애쓰지 않고 그 애쓰지 않는 여유에 한 번 더 사람들은 빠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검증 효과. 연애도 똑같습니다. 연애에서의 리뷰는 여자에게 잘 해주는 기록이 아닙니다. 꾸준히 관리하는 모습, 취미가 있고 발전을 하는 삶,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관계, 주변 사람들의 평판, 이런 게 전부 리뷰입니다. 여자는 이걸 보고 판단을 내리는 겁니다. 리뷰가 없는 가게일수록 더 크게 홍보를 하려고 하죠. 무료 전단지를 자꾸 뿌리고 자꾸 어필을 하려고 해. 왜냐? 비어있으니까, 불안하니까. 연애에서도 이걸 간절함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리뷰가 없는 남자들은 연애 하나, 여자 하나만 생기면 올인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행동이 무거워지는 거고 말이 많아지는 거고 눈치 겁나 보고 상대의 반응 하나하나에 흔들리죠. 당연히 여자 입장에선 남자다움도 없어, 배울 것도 없어, 매력도 없어, 부담스럽기만 하겠죠. 연애는 날 좀 좋아해 주세요 가 아닙니다. 이 사람 괜찮네, 가지고 싶다. 이 신호를 반드시 줘야 합니다. 배달 앱에서 리뷰가 많은 집을 고르듯 연애에서도 리뷰가 많은 사람을 고르려 하겠죠. 지금 당장 누굴 만나야겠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대신 나는 지금 시켜 먹고 싶은 사람인가? 나에게 리뷰를 하나씩 쌓다 보면 어느 순간 누가 봐도 선택하고 싶은 사람이 될 겁니다. 연애는 쫓아가는 게 아닌 선택하고 싶은 사람이 돼야 한다. 선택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다면 지금 200분이 함께 하고 있는 외롭남 연애 클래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보세요.